가져왔습니다. 키트 렌즈가 같이 있어서 이렇게 렌즈가 먼저 들어있네요. 그리고 스트랩, USB-C to 오디오 잭, 오디오 잭이 바디에 있지 않다는 얘기죠. USB-A to C 타입 케이블. 아직까지 C to C를 안 넣어주는 친구들입니다. 그리고 여기 배터리가 있는데 이거 배터리 대박. 와, 확실히 이 포장부터 옆에가 동그래진 게 느껴지죠? 와, 실버 예쁘네요. 영롱합니다. 되게 좁은 느낌이고요. 높은 느낌이죠. 원래 XT 두 자리 숫자 애들이 좀 좁고 높은 느낌이 좀 들고요. 하슈 커버는 원래 없습니다. 이 부분은 플라스틱이고 나머지 부분은 마그네슘인데 이 색깔 역시 그 두 개 사이의 색깔 차이가 별로 없어요. 좋네요. 여기도 마찬가지로 재질이 다른데 미세하게 색깔 차이가 이 정도면 없다고 볼 수 있습니다.
이 부분은 약간 색깔이, 그죠? 다른 부분이 있는 것 같긴 한데 아마 소재가 달라서 그런 것 같기도 하고요. 지금 빛 때문에 그런가? 약간 전반적으로 실버가 펄이 들어가 있습니다. 이게 되게 예쁘네요. 세련됐어요. 무광이고요. 지금 보시다시피 무광의 실버. 잠깐만. 자, 이게 X100V입니다. 색깔이 조금 더 쿨 톤인 것 같아요. 그죠? 그리고 X100V 같은 경우는 X106이구나. 이거는 알루미늄 통짜 body고 되게 부드러운 느낌의 무광이라면 얘는 확실히 펄이 들어가 있습니다. 느낌이 좀 달라요. 이게 확실히 뭘까? 이거 소재가 갑자기 궁금하네요. 일단 금속의 차가운 느낌이 없습니다. 마그네슘으로 알고 있는데 이거 확인해 보겠습니다. 확실히 매력적이네요. 이게 또 다른 색깔입니다. 그죠? 플래시가 굉장히 돋보이게 커지는 거 요즘 트렌드인 것 같고요. 네, 뒤에도 이렇게 생겼고요. 실버가 훨씬 더 깔끔하게 느껴집니다. 전. 뭔가 그레이 같은 경우는 여기랑 여기의 색상 차이가 물론 있긴 하지만 이렇게 드라마틱하게 대비가 없었기 때문에 조금 더 뭐랄까 덩어리 한 덩어리로 부었다면 실버 같은 경우는 확실히 검은색 띠가 지나간 느낌이죠. 조금 더 필름 카메라의 느낌도 나고, 예, 저는 훨씬 더 실버 쪽에 마음이 기우네요. 이제 지금 첫인상이긴 하지만 하지만 또 그레이 색깔은 XT50에만 있는 색깔이기 때문에 또 매력적일 수 있죠. 이 다이얼이 가장 관심 많으시겠죠? 얘는 눌리지 않고요. 안쪽으로 돌아갑니다. 얘랑 질감이 조금 달라요. 가볍게 돌아간 느낌? 좀 무겁게 돌아간 소리가 들리죠? 예쁘네요. 사실 진짜 며칠 전에 리뷰가 업로드 됐기 때문에 오늘은 진짜 개봉기만 한 영상입니다. 이걸 가지고 이제 제가 좀 오래 사용해 보면서 샘플 때는 확실히 샘플 기기이기 때문에 렌즈도 그렇고 얘도 그렇고 최종본에 비해서 이미지 퀄리티가 그렇게 좋지 않다고 전달받았습니다. 아무래도 사진은 결과물들을 위주로 많이 갖고 올 거예요. 그래서 여행 좀 가서 많이 이것저것 찍어보고 여러분들한테 화질과 결과물에 대해서 좀 집중적으로 리뷰를 해드리려고 합니다. 네, 저는 실버가 진짜 느낌 좀 다르네요. 훨씬 귀엽습니다. 훨씬 귀엽고 저는 지금 실버로 마음이 기울었습니다. 블랙은 뭐 너무 쉽게 예상이 되고 저는 사실 블랙 기기가 많습니다. 지금 얘도 X T5 블랙이고요. 얘도 지금 XH2S 블랙입니다. 저는 진짜 프로 기기들은 블랙으로 사고 그 아래 캐주얼한 기기들은 블랙이 아닌 색깔을 선호하는데 그레이도 고민 많이 했고 되게 남성적이고 좋긴 한데 요 바디에는 확실히 전 실버가 어울리는 것 같아요. 훨씬 더 확실히 이게 두 파트로 보이잖아요. 실버 바디에 검은색 띠가 지나가는 느낌이 분명하게 나기 때문에 그 부분이 굉장히 마음에 드는 것 같고요. 네, 질감도 굉장히 잡고 싶은 질감이네요. 약간 거칩니다. 매끄럽지 않고 얘에 비해서 얘가 조금 펄감도 있고 오돌도돌한 느낌이 있어서 조금 더 미적인 느낌이 있어요. 마찬가지로 이렇게 블루투스 버튼이 생겼는데 기존에는 그냥 프린팅이었다면 얘는 음각으로 들어가 있습니다. 훨씬 더 그 페인팅이 벗겨질 염려가 없겠죠. 확실히 튀어나온 큐 버튼도 굉장히 마음에 들고요. 전반적으로 굉장히 가볍습니다. 그리고 훨씬 좁아요. 좁고 작네요. 네, 확실히 X100V에 비해서 작은 바디입니다. 이게 여기가 튀어나온 부분이 있어가지고 그렇게 안 보이실 수도 있는데 작은 바디고요. 굉장히 컴팩트한 바디입니다. 이 정도 사이즈. 네, 뭐 리뷰는 했으니, 샘플 리뷰는 했으니 이제 long-term 리뷰로 이 기기를 가지고 이제 샘플은 반납드리고, 네, 제 기기를 가지고 열심히 한번 또 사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, 이 실버가 또 느낌이 다르구나. 사실 그레이도 펄감이 있다고는 생각했는데 그게 색상 때문인지 아닌지 몰랐거든요. 근데 이렇게 비교를 해보니까 확실히 다릅니다. 네, 느낌 오시죠? 확실히 여기가 더 펄감이 있죠? 보이시죠? 크롭해드려야겠다. 네. 얘는 만지면 딱 차가운 금속의 느낌이 나요. 알루미늄 같은. 얘는 아닙니다. 네, 이상 개봉기였고요. 또 열심히 사용해 보겠습니다. 예뻐.